얼마 전에 제이티비씨에서요, 어, 싱어게인 시즌 쓰리가 방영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노래는 잘 알고 있는데 얼굴을 알지 못한 가수가 등장했어요. 칠십사 번 가수라는 분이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가 어, 불려지자 유튜브, 너튜브라고 하는데요, 칠백만 조회를, 어, 조회수가 넘어, 넘어버리는 겁니다. 그 이유가 그 가수는 모르는데 노래는 너무 익숙하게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그가 가지고 있던 사연이 너무 또, 어, 절절한 부분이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또 들리게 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가수의 이름이 유정석이라는 분인데요, 그 유정석 씨에 대한 사연과 함께 설교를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이 유정석 씨가요, 십오 년 전에 한 곡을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 사정으로 그 한 음반 활동을 전혀 하지 못한 겁니다. 어, 그, 그런데 그의 노래가 농구장, 야구장, 각종 운동 경기장에 열리는 곳마다 울려 퍼진 거예요. 바로 질풍가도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젊은 분들이십니다. <laughs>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이런 곡입니다. <laughs> 이 경기장에 많이 불려지는 노래인데요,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곡을 부른 분의 얼굴은 전혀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 질풍가도의 곡의 제목이 조금 특별하지 않습니까? 이, 가, 가, 이 제목을 조금 풀어본다면 몹시 빠르고 세게 부는 바람같이 막힘이 없이 탄탄한 진로를 따라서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제목입니다. 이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간다, 질풍같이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노래만큼 그의 사연이 참 애절합니다. 한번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는데요. 그가 이 앨범을 내고 난 뒤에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음반을 내고 난 뒤에 그의 누나가, 어, 그 유정석 씨의 누나가 음식을 먹는 도중에 목에 무언가 걸려, 걸리더라는 거죠. 그 목에 걸리는 것을 생각하면서 병원에 갔는데 식도암 말기 판정을 받은 겁니다. 식도암 말기 판정이 받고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겁니다. 이제 유정석 씨가 이제 누나를 간호하고 케어하는 과정 가운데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 아버지께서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건강하셨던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 슬픔도 슬퍼할 겨를도 없이 누나가 계속 이제 아프니까 간호를 해야 되다 보니까 어, 누나를 케어하는 마음에 아버지의 슬, 아버지를 잃은 슬픔보다는 누나를 케어해야 한다는 생각 속에서 계속 누나를 간호했던 겁니다. 그런데 누나가 계속 살이 빠지는 거예요. 삼십 킬로그램까지 빠져버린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누나까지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어, 여기에 이것도 참 아픔인데 갑자기 그의 어머니께서 이 아픔들을 겪고 난 뒤에 어, 계속 어머니가 쓰러지시는 겁니다. 충격에 빠지셔서 그런지 계속 쓰러지셔서 동일하게 병원에 갔더니 아, 어머니께서 파킨슨 병을 어, 라는 병명을 얻게 되신 거예요. 판정을 받게 되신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유정석 씨에게 몰려오기 시작하니까 이 유정석 씨가 몸에 마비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 손도 움직여지지 않고 발도 움직여지지 않는 마비 증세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중에 복부까지 감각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호르몬의 균형이 다 깨져서 결국 우울증까지 걸리게 된 거죠. 그리고 활동을 못한 거죠. 그래서 누워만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일어나서 앉았는데 또 앉으면 죽을 것 같아서 그렇게 잠을 못 자는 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은 라면을 먹는데 맨손으로 자기가 라면을 먹고 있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어, 그런데 자신도 왜 이러는지 모르게 계속 라면을 먹더라는 겁니다. 정신적인 문제가 몸까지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모든 주변인들과 연락을 다 끊고 폐인처럼 지내게 된 거예요. 활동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질풍가도의 작곡가였던 그 친했던 형이 그를 계속 끌어내기 위해서 그의 집을 방문하고 그에게 계속 노래에 대한 계속적인 기회들을 제공합니다. 그때 유정석 씨 마음에 노래를 부르고 싶다, 노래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계속 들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 질풍가도라는 곡을 많은 사람들이 듣고 감동을 받으면서 그 유정석 씨에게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그, 그가 그를 인해서 받았던 응원의 메시지에 대한 감사를 어, 담은 글들을 많이 읽게 된 거예요. 질풍가도의 노래 때문에 제가 힘을 얻었어요. 제가 죽다 살아났어요. 이런 곡, 이런 평가, 이런 어떤 고마움들의 말들을 유정석 씨가 듣게 되면서 오히려 자신이 더 감동을 받게 되고, 그러면서 힘을 내어서 이번 싱어게인 시즌 쓰리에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부르자마자 우리가 인급, 인급동이라고 하는데요, 인기급 상승 동영상에서 너튜브에 일 위 올라가서 칠백만 조회수가 지금 칠백이십만인가요? 그렇게 어, 조회수를 어, 나오게 된 겁니다. 자신의 마음에도 용기를 준 노래가 바로 이 질풍가도였고, 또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도 위로와 용기를 준 곡이 이 질풍가도라는 곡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거리낌 없이 달려나가겠다, 거센 바람과 같이 질풍같이 나아가겠다라는 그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거죠. 한 번 더 불러볼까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오늘 오전에 정대 목사님 노래를 부르시던데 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 아, 끝까지 부를 걸 그랬네요. <laughs> 어, 이처럼 성경에도요, 거침없이 거리낌 없이 바람처럼 어떤 상황과 환경에 굴하지 않고 나아갔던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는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의 이 말씀, 나의 달려갈 길과 사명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갔던 사도 바울의 이 고백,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나아갔던 그의 길과 사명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나의 달려갈 길과 사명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사명을 발견하고 다시 한번 거침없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먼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사도행전 이십 장의 말씀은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중요한 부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불러 작별 인사를 하고자 오늘 이 말씀을 하고자 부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끝내면 동시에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던 그 순간에 마지막으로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하고자 했던 말이 있었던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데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이십이 절인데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하면서 뭔가 심상치 않음을 사도 바울이 느낍니다. 성령께서 계속된 말씀을 주셨기 때문인데요. 그 말씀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하나님이 나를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하시는데 성령께서 계속 그 예루살렘에 가는 길에 결박과 환난이 있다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러면 돌아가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돌아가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사실을 알고도 이십오 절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래서 내가 여러분을 불렀고 오늘 이 얘기를, 이 이야기와 함께 어, 여러분을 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는 그의 그 결박과 환난을 피해가지 않고 오히려 내가 오늘 여러분을 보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명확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이십사 절인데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성경책 있는 분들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어떤 거친 파도가 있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의 사명을 다하고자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달려가고자 했던 그 사명과 길은 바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에게는 한 가지 꿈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와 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은 땅끝, 즉 로마로 가고자 했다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사도 바울에게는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길은 마지막 삼 차 선교 보고를 끝내고 동시에 아가야 선교를 마치고 로마로 향하여 나아가는 또 다른 길로 나아가는 길로 예루살렘을 그렇게 마침표를 찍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에게는 땅끝이었던 로마로 가야 되겠다라는 꿈을 꾸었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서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꿈을 꾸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삼 차 전도여행 시기에 로마서를 작성합니다. 삼 차 전도 시기에 로마서를 작성했는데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미 편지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 로마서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작정하고 로마로 가고자 목표를 삼았던 것이죠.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로마에서도 전하고 싶었던 사도 바울. 그는 성령의 음성대로 결국 잡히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가게 되고 유대인으로 인해서 잡히게 되는데요. 근데 놀라운 광경은 하나님이 그 모든 환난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결국 로마로 압송하게 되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참 신비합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생각했던 그 고난이 오히려 그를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로마행으로 하나님 배를 타게 만들게 되시, 하게 하시고 사도 바울의 사명을 이루게 하는 통로로 삼았던 것이죠. 그래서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데이빗 리빙스턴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명자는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결코 죽지 않는다. 할렐루야. 사명자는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결코 죽지 않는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있었던 로마에 대한 비전과 사명이 있었고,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지만 나는 죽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복음을 나는 전할 것이다. 그 사명으로 그 어려운 길, 환난과 두려움의 길을 나아갔던 것이죠. 사도 바울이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멋진 글이 적혀 있습니다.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마지막 절인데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로마인들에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다라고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 삼십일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두에 얘기했던 질풍가도처럼 사도 바울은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며 나아갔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르는 길이 아니라 알고도 걸어갔던 고난의 길, 예루살렘 행을 택한 사도 바울의, 아, 사도 바울은 복음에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드렸던 것이 참으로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리고요, 사도 바울의 마지막 말년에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예비관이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죽어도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마지막에 그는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나의 달려갈 길, 나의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예비관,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사도 바울의 인생, 그 사명에 붙들림 받았던 그 인생, 우리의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늘 지금 이 설교가 제가 한소망교회에서 하는 마지막 설교가 되겠습니다. <laughs> 저는 돌아오는 이십육 일부로 어, 교회를 사임하고 개척교회를 섬기는 사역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목사님, 개척 다시는 안 하신다면서요? 많은 분들이 제게, 저를 아는 분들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개척 안 한다면서요? 왜 개척하세요? 이렇게 물으시는 질문이셨습니다. 저도 제가 개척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아, 그런데 개척이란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제 심장이 뛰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개척을 또 할 수 있다라는 기회가 생길지 저도 몰랐습니다. 꿈만 같습니다. 다시 뛰는 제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듣는 말이요, 사모님도 동의하셨어요? <laughs> 얘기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밝힙니다. 제 아내가요, 처음 개척했을 때 저는 저희 아내가 순수했다고 생각했고 그때 동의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순수했기 때문에. 그런데요, 제가 두 번째도, 어, 두 번째 개척도 저희 아내가 동의를 한 거예요. 저희 아내도 마음이 설렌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저희 아내도 미쳤습니다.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도 동의했지만 저희 아내도 동의했다라는 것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모님 너무 고생길 아니에요? 목사님 때문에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네, 저희 아내도 동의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리면서 <laughs> 어, 여러분, 제가 또다시 이 길을 걸어가려는 게 개척의 길이 왜 어렵지 않겠습니까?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제 인생에 가장 많이 울었던 순간을 꼽으란다면 첫 개척이 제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렇게 서럽게 울었던 적도 없었고 가족을 바라며 그렇게 미안했던 적도 그때가 처음입니다. 그런 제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고 묵상을 하면 계속 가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 마음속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척의 비전을 보여주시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간증의 밤에 떠올랐던 떨기나무처럼 제 안에 꺼지지 않는 불이 있습니다. 전 그 불이 성령의 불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유라굴로 강풍을 잠잠케 하실 줄도 믿습니다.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던 것처럼 저를 통해 앞으로 세워질 운정 한소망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살리고자 하는 한 영혼을 섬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위임 목사님께 처음으로 드렸던 말씀이 이 말씀이었는데요. 목사님, 목회를 배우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죠? 첫 개척의 아픈 잔을 마시며 목회를 배우고자 위임 목사님을 찾아뵈었던 그 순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위임 목사님과 한소망교회를 통해 배운 것과 느낀 것이 너무 많습니다. 피노키오 유치원에서 시작한 한소망교회처럼 맨손, 맨몸, 맨땅의 정신과 한소망의 비전을 가지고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한소망이라는 이름에 담겨있는 비전을 동일하게 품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이 한소망이라는 그 비전 이름의 뜻을 한 번 더 새겨보았어요. 첫째, 예수는 인류의 유일한 소망이다. 둘째, 교회는 한국의 소망이다. 셋째, 복음 한국은 세계의 소망이다. 넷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모두의 큰 소망이다. 다섯째, 한소망교회는 그 모든 꿈을 한가득 담은 교회이다. 아멘. 비전 채플을 기념하며 담은 고백처럼 저 또한 이 고백 위에 운정 한소망교회를 세우기를 소망합니다. 한소망교회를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 교회로 세워 한국교회 한민족을 섬기고 열방의 예수님의 복음과 비전을 나누기 위하여 우리는 여기 비전 채플을 세우노라. 아멘. 동일한 비전과 마음을 새기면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제 마음에 결단하였습니다. 저의 날개가 부서지고 연료가 모두 떨어졌을 때 그런 저를 받아주셨던 한소망교회와 위임 목사님을 기억합니다. 더 나아가 제가 처음 사역했던 청소년교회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저를 받아주었고, 특별히 제가 담당하며 만났던 구속과 십속, 십일속의 가족들이, 나아가 한소망의 모든 식구들이 저를 환영해 주었고 저를 가족처럼 따뜻하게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 사랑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잊지 못할 추억과 사랑을 먹으며 누렸습니다. 제가 우리 한소망교회 성도님들을 보면서 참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착하고 순종을 잘하시는지 삼 주나 되는 감사특밤을 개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놀랐습니다. 어느 날 동사 목사님이 우리 십일속 교회 목자들 모임에 오셨어요. 그러면서 목자들이 농담으로 목사님, 우리 감사특방 이 주만 하면 안 될까요? 이런 농담을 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동사 목사님, 뭐요? 사 주 하자고요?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도 너무 착한 것 같아요. 세일의 기도회를 몇 번 해도 개근을 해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보면서 우리 교회는 목사님이 하고자 하면 좌에서 우로 돕는 우리 장로님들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이 계시기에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위기가 빨리 지나가 버린 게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위기들이 있겠지만 그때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교회가 한소망교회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멋진 교회, 멋진 성도님들이십니다. 저도 이런 멋진 교회를 섬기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삶의 고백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싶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의 그 마음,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저의 생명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작정했던 저의 하나님 앞에 드렸던 저의 삶처럼 하나님 앞에 저의 인생, 제 인생 모든 것을 드리고자 했던 저의 목회의 첫 결단의 그 걸음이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 개척의 길 가운데 이어지기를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저도 결단합니다. 위 목사님 주일의 설교처럼 다이아몬드를 초콜릿으로 바꾸는 어리석은 어린아이가 아니라 다이아몬드를 볼 수 있는 삶이길 또한 꿈꿉니다. 짐 엘리엇이 고백한 고백처럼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영원한 삶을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의 삶이기를, 또 저의 사역이기를 꿈꾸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명은 각자 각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사명처럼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또한 각자 각자요. 임직받으신 우리 모든 또한 임직자들, 하나님께 주신 사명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의 달려갈 길, 그 길 끝에 우리 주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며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우리의 눈물 닦아주신 그날, 우리가 그날 바라보며 함께 달려나갑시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사도 바울처럼 질풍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거침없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 용기 내어 걸어갑시다. 보이지 않아도 위험해도 주님이 기뻐하신다면 부르심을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는 믿음의 백성 되기를 우리 함께 꿈꾸며 나아갑시다. 내 주님 크시기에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하루하루 버티는 삶이 아닌 편안한 길을 벗어버리고 안주하지 않는 삶으로 나의 달려갈 길과 사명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울지 않기로 결단하고 올라왔습니다. <laughs> 어, 정말 울지 않기로 결단했는데 저도 모르게 어, 갑자기 울컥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어요. 그것은 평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란 그 말씀 속에 계속 기도할 때마다 저의 길이 어렵고 힘든 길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내가 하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주세요.
떨기나무의 그 떨기나무는 인간의 힘으로 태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연료가 계속 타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의 삶, 나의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이 태우시는 그 부흥의 불길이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한소망교회 성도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태우셔서 하나님 부흥의 불쏘시개로, 부흥의 도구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동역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침없이 나아갔던 사도 바울의 사명의 길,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주의 복음 전하기 위하여 나아갔던 그 걸음을 주여 우리 또한 함께 걷기를 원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의 걸음이 영원한 삶, 영원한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타협하지 않고 주의 사명의 길을, 복음을 전하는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